하지만 이젠 아니다.
한때 너희 부류를 퇴물이라 여긴 적이 있었지. 지금 생각하니 참 역설적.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고름 벙벅으로 간다.
5, 4, 3, 2, 1. 좋아요. 출발!
출발. 뿌뿌. 사랑이 뾰롱.
나의 고통을 함께
오. 아! 힘이 나와.
정말 필요했습니다.
지울 수 없는. 응애, 응애, 너 아가 피한 돌아가.
합리적인 요청이.
힐러한테 쫄아서 옆으로 돌아가는 사람 있다?
항상 치료해줘서 고맙네.
길교. 정크야, 달려! 꼭. 척추 아저씨 서열정리 보여주나? 잠깐만. 이 남자의 대결에 친구를 부른다고? 아, 법원이 안 되겠네.
승리는 우리 것이다.
두루루루루루루 뚜룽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뭐지지? 좀 아까운데? 이거 한번 날려볼만 하지 않았나?
부숴주고.
폭탄으로?
특성을 선택하세요.
킹 제가보
그래야 한다.
죽어버리렴.
전제압.
이걸 나한테? 뭐지?
내가 네 삶을 연장시켰다.
오, 아저씨!
그 가치를 다할 수 있도록.
으아, 아저씨!
우리 100대 기병들이 얼라이언스에게 사로잡혀 있다고. 구원해야 하오.
형제한데?
또 살아났다고. 자, 서둘러.
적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해야 하오.
응애.
하지만 저들도 우리 수용소를 노리겠지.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이것밖에 안 되나?
응애, 나 아가스트코프 도움이 필요하다리.
훨씬 난
아, 저기는 개빨로.
기분 최고야. 넌 어때?
때론 질병이 약이 돼.
안 아픈데?
그렇게 하지.
야, 우리 카툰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이거?
함께하라.
오호.
치료해줘서 고맙네.
움직여라.
특성을 선택하세요.
쌩!
치료 잘 받았네. 훨씬 낫네.
그래야 한다.
뭐지지?
망설일 것 없다.
죽어버리렴.
정말 타고나셨군요.
아까 너도 친구 불러왔잖아. 우리도 불러왔다, 이 말이야. 아, 이미 상대가 먼저 룰을 어겼어요. 상대가 이미 룰을 어긴 거야, 이거는. 정당방위. 정크랫 조심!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뭐지?
잘해야 한다. 내가 널 부숴주마.
우리가 먼저 들었어, 이번에.
승리는 우리 것이다.
승리는 우리 것이다. 뭐지? 오. 뽀지직.
네 삶을 연장시켰다. 그 맛을
진료 게이득.
내 손안에 이동.
치유 잘 받았네.
니놈 실력 좀 볼까?
두루루루루. 호이!
꺼져.
<laughs> 야, 이거 잡아! 오, 아니지! 뽀직. 아, 뽀직이 없어. 안 돼! 잡아! 오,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오? 이걸 못 잡았다고?
치유 잘 받았네. 훨씬 낫네.
좀 그렇네. 응애, 저거 평지야. 카툰! 오직. 다 싹, 싹, 싹 쓸어버려! 야! 야! 아니, 이거를 하나도 못 쏜다고?
맞았네요.
어? 곤란, 곤란, 곤다르리네, 이거. 오, 오. 이게 평지야인가? 평지야, 씨.
다시 시작.
개단단한데?
자, 서둘러. 니놈을 불태워주지.
어제, 소냐 못 잡은 거. 많이 컸는데?
아주 훌륭.
오! 아저씨! 어?
죽여! 복수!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이건 척추 아저씨. 하늘나라로 간 척추 아저씨의 복수다.
얼라이언스 개들이 우리 수용소를 공격하오. 감옥을 단단히 잠그시오.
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
뭐지? 어디가? 오!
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
어지지.
얼라이언스의
야! 용검으로 못, 오케이, 오케이. 뭐라도 썰었어.
병들이 물리칠 준비를 하시오.
뭐라도 썰었어, 뭐라도 썰었어.
회복됐다.
뭐야, 이거?
네 명째?
레가르 자네 미쳤나? 쭉 달리면 살지 않았을까, 레가르? 왜 역전했지?
정말 필요했습니다.
미쳤다고요?
나를 꺼지지. 어딜 가면 우리 허리 아저씨한테. 꺼지지.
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
죽어라, 평지야. 고름? 고름이야. 이게 바로 마스크 때문에 잔뜩 부풀어온 고름 맛이다.
그래야 한다.
왜 방금 죽어서 100개 빠지고 이 빵개 부활.
나의 고통을 함께하라.
안 돼. 요새를 잃었으면.
저게 터져? 뭐지? 한번 날려보자고. 꺼지지. 망치 망치 먹어. 오?
좋은데요?
아르피안.
정말 필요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두.
이놈 실력 좀 볼까?
뭐 밥을 지금 먹는 사람이 어딨어. 어제.
저,
따라라라라라따따.
이놈 실력 좀
호라. 오호라.
얼라이언스가 또 다른 포로를 데리고 있다. 누구도 오크를 가둘 수 없다는 거야.
안 와?
있잖아요.
안 와?
말하는 거 진짜 어찌됐네? 아, 우리 요새가
안 와?
날
꼬지직!
포로로 잡힌 오크들을 찾았어. 그대들이라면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이놈
무리했어. 꼬직. 허. 쌕! 진로 끝났고.
자, 서둘러.
오, 공속 3번 넘기기야? 또 나와. 꼬지직! 한번 달려보자고.
한꺼번에 두 명을.
가라, 김척추!
이명재
얼라이언스가 감옥을 지키려고 할 거요. 그들을 막으시오.
꺼져.
정말 필요했습니다.
응애, 나 아가스트코프.
무자비.
전진.
김테크가 나한테 재주는 한 내 점수가 꺼질 일은 없다.
우리 늑대 기병대가 세력의 전투를 치르고자 하는
끝없는 고통을 안겨.
건방지게 저걸 잡고 있어?
반격의 때가 왔소.
건방진 놈들. 스멀 스멀 스멀.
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스멀 스멀. 꺼져!
내 고독을 물리칠 수 없다.
못 먹었어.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잘 가라, 요새야.
꼬지지?
여긴 우리 구역이다.
였어요.
<laughs> 아니, 디아블로 대체 무슨 꿀잼 드립을 들었길래. 뭐지?
제게 희망을 주시는군요.
버보나 어딜 가니, 어딜 가니, 나랑 같이 춤을 추자.
빛의 힘이 당신에게 오시는군요.
아, 당연히 잘하지. 왜 우리 여기 부수고 있냐?
요새를 파괴했어요.
top이랑 미드 들고 가면 그냥 헷갈리겠구만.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자세히. 아르피안 어딜 가니? 집으로 가.
제게 희망을 주시는군요. 치유사.
헝헝헝. 아르피안 맞고라. 당당하게 승리. 비둘기 비둘기야 어딜 가니? 나랑 같이. 뭐 저는 잘 모르겠는데.